저와 남편은 5년 전에 결혼했고 아이 없이 살기로 한 이른바 딩크 부부입니다. 결혼 전 연애하던 시절부터 저는 아이 낳을 생각 없으니 만약 당신이나 당신네 부모님이 꼭 아이를 갖길 원한다면 나랑 헤어지고 다른 사람을 만나라고 수도 없이 이야기했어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바보 같은 저희 남편도 평소에 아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고 주위에서 뭐라고 하던지 말던지 우리 두 사람만 행복하게 살면 그만이라 하더라고요. 그렇게 3년 연애한 뒤에 결혼을 할 수 있었는데 정말 다행히도 저희 시댁에는 남편 밑으로 남동생이 하나 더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결혼해서 아이 낳고 싶은 마음 없다고 이야기했을 때 어머님 아버님이 조금 놀라고 당황하시긴 했지만 반대까지 하진 않으셨어요. 그래, 요즘에는 아이 안 낳고 부부끼리 행복하게 사는 경우도 있다더라. 저희 친정이나 시댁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었고 저희 결혼할 때 아무것도 해주시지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실 양가 부모님들께서 아이를 낳으라 마라 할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주변에서는 니들이 아이 없이 언제까지 행복하게 살 수 있겠냐고 하시고 부부가 서로 좋아서 사는 건 2년 3년이면 끝나는데 그 뒤로 긴 시간 동안 아이가 없으면 결혼 생활이 너무 재미없고 지친다면서 걱정 아닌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연애 시절부터 지금까지 남편과 저는 8년을 만나고 있지만 아직도 남편이 너무 좋고 밖에 다닐 때 항상 손잡고 다닐 정도로 부부 금슬이 좋습니다. 아이를 키웠을 때 행복한 부분이 있다면 저희는 그걸 포기하는 대신에 경제적으로도 조금 여유가 있고 부부가 함께 취미생활도 즐기고 운동도 하고 여행도 자유롭게 다니면서 인생을 더 풍요롭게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늙으면 봉양해줄 자식이 없어서 고생할 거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애초에 자식이 부모를 먹여 살려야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제가 능력이 없어서 자식에게 기대어 살고 싶은 생각은 더욱 없어요. 요즘 점점 살기 힘들어지고 저를 비롯한 젊은 친구들은 자기 앞가림하며 사는 것조차 버거운 시대인데 어떻게 자식에게 얹혀서 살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냥 저랑 남편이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젊을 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고 늙어서 힘들지 않게 노후 준비도 착실하게 하고 있어요. 저희 회사 부장님 같은 옛날 분들은 애 언제 낳을 거냐고 안 그래도 젊은 사람들이 애를 안 낳아서 사회적인 문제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정말 좋은 부모가 될 자신이 없는 사람입니다. 남편은 시댁이 조금 가난했을 뿐 그 외에 가정적인 큰 문제는 없었지만 저희 친정집은 조금 사정이 다르거든요.
아버지라는 인간이 부모라기보다는 거의 악마에 가까웠고 지금도 가끔 한 번씩 예전에 아빠와 같이 살던 시절의 악몽을 꾸곤 합니다. 그냥 전형적인 나쁜 부모의 모든 행동을 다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일일이 이야기하고 제 입으로 말하며 떠올리는 것조차 불쾌할 정도의 사람이고 그나마 다행인 건 자기가 알아서 제 앞에서 사라져줘서 그거 하나는 고맙네요. 그렇다고 친정엄마가 좋은 부모도 아니었어요. 아빠처럼 집에서 난동을 부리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수동적이고 어린 자식을 지켜줄 수 없었던 아무 힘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엄마가 나가서 돈 벌어올 능력도 없었기 때문에 아빠가 아무리 집안을 뒤집어 놓았어도 당장 생활비 걱정 때문에 이혼하자는 말도 엄마는 못하더라고요. 지금도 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고 글도 잘 모르셔서 은행 업무나 간단한 일도 제가 대신 다 해드려야만 합니다. 그래서 결혼할 때 친정에서 지원받는 건 꿈도 꾼 적 없고 지금도 매달 친정엄마에게 생활비 명목으로 50만 원씩 보내드리고 있어요. 불행했던 제 집안 사정은 아이를 낳지 않고 사는 것에 대한 핑계가 될 수는 없겠지만 20대 초반까지 정말 사는 것이 힘들었고 지금도 친정엄마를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아이 낳고 키우는 건 제 인생에 있어서 무리라고 생각해요. 다행히도 남편이 저랑 성향이 비슷하고 부부가 맞벌이하면서 적당히 즐기고 취미생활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거의 맨손으로 시작해서 집도 샀고 차도 샀고 노후를 위해 매달 200만 원 이상은 저축도 하고 있어요. 지금 제 삶에 너무나도 만족하고 살면서 이렇게까지 안정된 적은 처음이라서 이 행복이 깨질까봐 불안한 마음이 들 정도입니다. 남들이 옆에서 아무리 뭐라고 해봐야 신경 안 쓰고 아이가 없으면 결혼 생활이 조만간 불행해질 거라며 걱정처럼 보이는 저주를 퍼부어도 저희 부부는 행복하게 잘만 지내고 있어요. 하지만 남들이 뭐라고 하는 건 정말 상관없는데 저희 편을 끝까지 들어줘야 할 가족들이 차별하는 건 조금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아까 처음에도 이야기했지만 제가 시부모님들께 결혼 승낙을 받으면서 아이를 낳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을 때 그나마 충격이 덜했던 이유는 시동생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시동생은 남편과 2살 차이 나고 저희가 결혼할 당시에 오래 사귀고 있던 여자친구가 있었고 저희 결혼하고 딱 1년 후에 시동생도 결혼을 하더라고요. 속도 위반까지는 아니었는데 결혼하자마자 아이를 가졌고 다행히도 건강한 남자 아이를 낳아서 시부모님들의 걱정을 한 방에 모두 날려버렸습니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만약 시동생이 없거나 그쪽 부부도 아이를 갖지 못한다면 괜히 저한테까지 불똥이 튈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 집안 전체의 큰 경사였죠. 제가 아이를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조카에게는 많이 신경을 써준 편이라 생각해요. 아이를 낳고 살고 있는 주변 친구들에게 물어봐서 젖병 소독기도 사서 선물해줬고 옛날부터 지금까지 아이 옷, 신발, 장난감 등등 섭섭치 않게 선물을 보냈습니다.
저는 죽어도 뒤에서 욕먹는 걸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매번 백화점에서 고급스러운 것들로만 선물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매달 저희 친정엄마에게 용돈 겸 생활비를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시댁 부모님들께도 명절이나 기념일마다 최소 50만 원 정도는 용돈이나 선물을 꼬박꼬박 챙겨드렸어요. 하지만 지난 5년 동안 가족들로부터 저희가 받은 건 무엇인지 생각해보면 정말 말 그대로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습니다. 친정엄마는 저한테 뭔가를 선물해주고 말고 할 상황도 아니고 시댁 식구들도 정말이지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더라고요. 사실 시부모님 형편이 여유가 없긴 합니다. 저도 처음부터 뭔가 바랬던 적은 없었어요. 결혼할 때도 양가 부모님에게 아무런 지원 받은 거 없이 남편과 제 힘으로 결혼했고 지금까지 열심히 일해서 집 사고 차 사고 떳떳하게 살고 있습니다. 시댁이나 친정 모든 식구들 중에 저희가 가장 여유 있고 편하게 살고 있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대놓고 시동생네 식구와 차별당하는 건 조금 기분이 나쁩니다. 저희 시댁에도 명절 같은 때는 과일이나 각종 선물 세트가 들어와요. 개중에는 치약 샴푸 세트 같은 좀 안 좋은 것들도 있고 한우나 과일 세트가 들어올 때도 있는데 시부모님들은 둘이 살면서 그런 거 필요 없다고 하시면서 들어오는 선물을 죄다 시동생을 챙겨주더라고요. 저희한테 한번 가져가라고 말한 적도 없고 저도 굳이 그런 것 때문에 섭섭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5년 동안 사소한 것 하나조차 나눠주실 생각도 없더라고요. 지난달 말에 시어머니 생신이 있었어요. 저희랑 시동생네랑 온 식구 다 모여서 시부모님 모시고 식사를 하러 나갔고 그때 식당에서 고깃값만 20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시부모님은 당연히 식사비를 내지 않으셨고 시동생네도 외벌이하며 애까지 키우는데 여유가 없겠다는 생각으로 저희가 식사비 전부를 결제했어요. 그리고 저는 선물 대신 용돈을 50만 원 드렸고 시동생은 식사 끝나고 어머님과 함께 번화가에 있는 신발가게로 가서 어머님 등산화를 하나 사드렸습니다. 가격은 세일해서 7만 원 정도였고 그게 생일 선물이었어요. 지금까지 매년 시댁 행사 때마다 이런 식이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별 생각 없었습니다. 저희가 아이 없이 살다 보니 여유가 좀 있는 편이었고 저는 항상 남편에게 저희 친정엄마 때문에 미안한 감정을 갖고 있어서 시댁에 쓰는 돈은 크게 아깝지 않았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렇게 식사가 다 끝나고 선물도 드리고 난 뒤 시댁에서 커피 한잔하면서 생기고 말았습니다. 어머님께서 커피랑 같이 먹으라고 떡이랑 쿠키를 좀 꺼내주셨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주도 오메기 떡이더라고요. 몇 년 전에 제주도 놀러 갔을 때 너무 맛있어서 박스로 사다 먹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 그 맛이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어머님한테 어디서 나셨냐고 물었더니 어머님 친구분께서 제주도 여행 갔다가 현지에서 바로 택배로 보내주셨다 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금만 주실 수 없냐고 물었더니 어머님도 몇 개 없어서 아껴 먹는 중이라고 안 된다고 하셨어요. 여기까지는 전혀 문제 없고 저도 기분 나쁘지 않았습니다. 요즘 세상에 택배로 얼마든지 주문할 수 있으니까 이따 집에 가면 3박스 정도 주문해서 시어머님도 하나 드리고 시동생도 한 박스 줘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커피 다 먹고 조금 대화하면서 놀고 있었는데 조카가 갑자기 졸립다고 해서 시동생네가 저희보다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저희는 집도 시댁에서 가까웠기 때문에 조금 더 있다 가기로 했고 집에 가는 시동생네 부부를 배웅하고 있었는데 시모가 재빠르게 종이 가방을 동서한테 찔러주더라고요. 동서가 생각지도 못했는지 가방을 받다가 바닥에 떨어뜨렸는데 엎어진 종이 가방에서 아까 먹었던 쿠키들이랑 오메기떡이 대굴대굴 굴러나오는 겁니다. 시모가 깜짝 놀라더니 제 눈치를 살피다가 재빠르게 수습해서 다시 동서한테 주더라고요. 그렇게 한바탕 소동이 있고 나서 배웅을 마치고 다시 소파에 앉았는데 괜히 시모가 저한테 뻘쭘했던지 묻지도 않은 이야기를 제게 하셨어요. 아까 보니까 건우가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 그래서 집에 가서 먹으라고 좀 싸준 거야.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건지. 차라리 입 다물고 가만히 있었으면 화가 덜 났을 텐데 괜히 저 이야기 들으니까 열이 더 받고 내가 지금까지 시댁 사람들한테 해준 게 얼만데 저까지 떡 하나 못 얻어먹는 신세인가 하는 생각에 비참한 기분까지 들었어요. 제가 표정이 안 좋아지는 걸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화를 내면서 아니 뭐 대단한 거 달라고 했냐고. 떡 조금 나눠달라 했는데 우리한테 주는 게 그렇게 아까워? 라면서 기분 나쁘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시모도 똑같이 성질을 버럭내면서 맞받아 치더라고요. 아까 네 조카 잘 먹는 거 못 봤냐? 애가 먹는 게 얼마나 이뻐. 니들이 애 하나만 낳았어 봐라. 그까짓 떡뿐만 아니라 내가 못 해줄 게 뭐가 있겠냐? 애도 없는 것들이 더 먹어봐야 뭐 한다고. 진짜 그 이야기 옆에서 듣고 있는데 내가 지금까지 결혼 생활을 헛살았구나 싶었습니다. 나름 시댁 식구들도 가족이라 생각하고 지난 5년 동안 살뜰하게 챙겼어요. 그까짓 오메기떡 이상으로 집에 좋은 거 생기면 나눠서 먹고 뭐 하나 특별한 거 사더라도 항상 시댁에 보내줄 건 따로 구입해서 챙겨드렸습니다. 친정엄마한테 드리는 것처럼 매달 용돈을 드리진 못해도 1년에 2번 있는 명절과 시어머니 시아버지 생신 그리고 어버이날에는 섭섭치 않게 용돈도 챙겨 넣었거든요. 시동생네도 마찬가지로 계절마다 조카 선물 사서 보내고 여의치 않으면 돈이라도 보내면서 필요한 거 직접 사서 쓰라고 한 적도 많습니다. 저는 그게 가족들끼리 정이 쌓이고 유대감이 생겼다고 착각하면서 살았던 거예요. 지난 5년을 돌이켜보면 시댁에서 저한테 김치 쪼가리 하나 챙겨준 적 없었는데 저 혼자 호구처럼 이것저것 다 퍼주면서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원래 그렇게까지 쪼잔한 사람이 아닌데 상황이 이렇게 되니 지금까지 베풀었던 것들이 너무 아까워지고 앞으로 뭐 해주는 것 자체가 싫더라고요. 애들도 아니고 저도 돈 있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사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눈앞에서 대놓고 무시당하니까 애 안 낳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며느리 취급은커녕 사람 취급도 못 받는 게 수치스럽고 모멸감까지 느껴져요. 저 혼자 애 안 낳겠다고 버티고 사는 것도 아니고 어머님 아들이랑 합의한 부분인데다가 결혼하기 전에 분명 시부모님들께 말씀드리고 허락받았잖아요. 만약 그때 반대하시고 손주 안 낳는 며느리는 필요 없다고 하셨다면 남편이 아무리 뭐라 해도 저는 이 결혼 안 했을 거예요. 이제 와서 자기들 받을 건 다 받아놓고 말씀 저렇게 하시는 모습 보니까 지금껏 해왔던 것들이 후회스럽고 너무 돈이 아깝더라고요. 남편이 화를 내며 시어머니와 언성을 높여가며 싸우길래 그만하라 말리고 빨리 집에나 가자고 자리를 털고 일어났습니다. 신발 신고 현관문을 나서는데 시모는 끝까지 제 뒤통수에 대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너도 하나 낳아보라는 소리를 하셨고 저는 대답도 안 했어요. 결혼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직접적으로 아이 이야기를 들어본 것은 처음입니다. 시부모님들께서 조금 아쉬워하는 것 같다고는 생각했지만 다행히 시동생이 빨리 결혼하고 아들을 일찍 낳으면서 그 뒤로 저희한테 신경 안 쓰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저희 남편이 첫째 아들이라서 그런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아이 낳을 생각이 여전히 없고 지금 남편과 둘이 행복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어머님이 바라는 일은 앞으로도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남편과 집에 돌아와서 기운 없이 축 처져 있었더니 남편이 저 대신 화를 더 많이 내주고 앞으로 시댁에 많이 해줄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까짓 떡 하나 아까워서 못 주시는데 다른 건 오죽하겠냐고 지금까지 우리가 해준 게 있는데 이런 취급받으면서 효도할 생각 없답니다. 저도 시댁을 나선 뒤로 쭉 그런 생각을 하고는 있었는데 저희 친정에 주는 돈이 있으니 뭐라고 먼저 말은 못하겠더라고요. 남편이 먼저 시댁 식구들 생각이 바뀔 때까지 용돈이나 선물은 아무것도 해주지 말자 하고 끝까지 바뀌지 않는다면 얼굴 안 보고 살아도 자긴 상관없답니다. 가만 생각해보면 제가 어머님에게 사드렸던 화장품 같은 것들도 어느 순간 보면 동서가 사용하고 있고 그때는 그냥 시모가 피부에 안 맞는 것 같아서 둘째 줬다고 하셨는데 그게 아니라 둘째 며느리가 진짜 자기 며느리라고 생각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영양제나 좋은 음식들도 보내면 대부분 시동생한테 줬던 것 같고 지금처럼 시댁에 뭐라도 하나 있으면 저희한테 먹어보라며 챙겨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돈 때문에 치사하게 구는 건 저도 싫지만 앞으로 시댁은 물론이고 시동생한테도 아무것도 해줄 생각이 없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제가 애를 안 낳는다는 이유로 며느리 취급을 안 해주시니 저도 굳이 자발적으로 며느리 노릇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시동생이나 동서도 이렇게 돌아가는 집안 상황을 다 알고 있으면서 입 꼭 다물고 자기들 받을 것만 챙기고 있는 모습이 꼴보기 싫어졌어요. 저희가 조금 여유 있으니 좋은 마음으로 더 챙기고 잘해드리려고 했는데 이제는 자존심이 상해서 더는 상종 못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달이면 추석인데 저는 그냥 집에서 혼자 쉬려고요. 남편이 먼저 앞으로 명절에는 몸 아프다 하고 저는 친정 가서 쉬고 오라길래 친정엄마랑 둘이 있으면 숨 막히니까 그냥 혼자 집에 있겠다고 했습니다. 이번 일이 있고 나서 처음에는 화가 많이 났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 저한테 나쁠 게 없더라고요. 시댁과 인연 끊고 살면 돈도 굳고 쓸데없이 명절 음식 준비, 시댁 김장 준비 안 거들어도 되니까 저는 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동안 가족끼리는 좀 손해보더라도 주고받고 하는 것이 미덕이라 생각했었는데 주기만 하고 받은 건 아무것도 없는 제가 호구였습니다. 앞으로는 저 말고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손주 낳아준 진짜 며느리랑 즐겁게 사세요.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